야, 불기둥 너무 이쁘다. 불기둥 맞으면 너무 신나겠다. This is 하스스톤. 허허, 세라니 빼고요. 동전은 괜찮거든요. 환상도 괜찮아요. 환상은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체력 올리는 거나 그런 거 뽑아야 돼요. 족발 먹방 나중에 기다려봐요. 예. 듣기뿐인데 그래 만남이 신을부터 느끼면 이렇게 끝낼 수 있겠는데, 잠시만, 남자한테 게임 끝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생각 좀 합시다. Thinking about. 뭔데? 십덕 누구 건데? 신규 십덕이야. 누구 건데? 그냥 트위치 공식 모바일콘이야. 누가 십덕이 있구나. 저쪽 잠시만. 되게 많이 키울 수 있거든요. 지금 할까? 한번 하자. 연인이 그렇지. 그대로 하면 돼요. 연구막 안 죽게 키우면 돼요. 심플하게. 와, 씨발, 이거 딜레마인데. 이 딜레마예요. 깊숙이. 연구 맞고 안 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베리만 족같고 어쩔 수 없이 다음부터 이거랑 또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베리하면 이제 싸대기 존나 때려간다 개새끼야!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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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왜 없어 없어 있을 수가 없어. 앨리스 두 개 갈 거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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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있으면 바로 가져왔죠. 고민도 할 필요 없었어요. 이 코너는 지금 잡을 수가 없습니다. 찾아온 카드 없기 때문에 곤수 줄어든 카드도 없고. 그래, 그냥 한 맞겠다. 그렇지. 저 잡아주지. 다음 들도 앨리스입니다. 앨리스고 다음 들이 10으로 키우고요. 다음 15뎀입니다. 진짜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됐다. 그러면 이걸로 어떻게 정리 다 가능해요. 어뢰 종마리가 나왔다. 그러면 그냥 쓰면 돼. 어뢰 종마리. 오케이. 됐지, 오케이. 뭔데? 산산조각. 씨발놈아! 또라이야, 개새끼 이거. 또라이 아니야.
킹과 조각 저걸 가져왔구나. 어뢰가 있어가지고 두 손에 가지고 잡는다고. 아, 종말이로 데미지 받고. 이 앨리스 두 개가 중에 제일 중요해. 이건 어쩔 수가 없고. 2페이지 시작인데 이 애들을 두 마리 다 잡기는 불가능합니다. 14만 맞아야 될걸? 되게 고민하는데 고민할 거 딱히 없어. 지금 연구한 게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연구한 게 쓰고 그냥 영능 본체에 날리고 종료하는 게. 또 종말이 하지 마라. 발로 차기 전에. 써. 되게 고민하네. 고민하는 이유가 있나? 아, 유성 쓰기 너무 아까운데 생각 좀 합시다. 칼부.
알루스 넬레다.
저거를 그거 없이 잡으려면은 이거만 칼을 껴야 되는데 그건 너무 아깝고 천천히 갑시다. 어차피 가진 나온 다음에 뒤로 당겨야 되거든요. 좀 더 팩도 나오고. 데미 되게 잘 막았어. 그만 막아라. 이제 종말이 없죠. 어뢰 한 개 남아있을 거고요. 종말이 없고요. 잭시. 일단 칼로스.
한번
이게 맞아. 이죽이라면 큰일 났죠. 이죽을 해야 됐었고. 16에 400. 웬만하면 다 잡지. 말도 안 되는 거 말고. 2페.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 말리도적 아니에요. 이거 그냥 도적이에요. 그냥 도적이에요. 이거는 도적이에요. 이거 지금 두 장 나왔거든요. 이거 뭐라. 되게 양아치 덱이네요. 되게 얼방deck이네. 한두만 더 참읍시다.
가볼까?
급한 거 없으니까. 지폐가 너무 안 좋아. 지금 망가를 써가지고 신복을 쓴 다음에 드론을 쫙쫙쫙 당겨서 좋은 게 한 개도 없어요. 조금만 더 참으면 더 좋은 상이 올 거기 때문에 무조건. 노래 제목 뭐라고 했는데 통상식이 고래사냥이라고 했어요. 정신 차려라. 비밀 거기겠죠?
가쿠
한번 가볼.
왔다. 가쿠 한 개 세트하거든요. 이거는 광역기 쓰기도 애매하고 뭐 쓰기도 애매하거든요. 알레 쏘겠지 씨발 지금. 알레가 없다고 생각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요. 오케이, 불기둥 여기. 야, 기분이 진짜 좋은 거예요. 자, 이제 정리하면 돼요. 갑시다. 오케이. 깍지 동결 밥인가? 친구 개새끼야! 나도 아이 개새끼야! <laughs> 되게 썼었네. 되게 등장긴 했네요. 마 뒤집어 냈네요. 어쩔 수가 없네요. 예. 자, 다른 전개로 갑시다. 이번엔 이건 없겠지?
퀘스트를 주시오. 퀘스트를 주시오.
다음 무기도 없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합시다. 두 번째입니다. 야, 불기둥 너무 이쁘다. 불기둥 맞으면 너무 신나겠다. This is 하스스톤. 불기둥 두 개는 안 나와요. 근데 불기둥 두 개는 안 나니까 이런 플레이를 한 거예요. 찾아왔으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그건 얘들은 눈보라가 안 통하는 애들이거든요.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아, 씨발 진짜. 와, 씨발 진짜. 저 왜 가지고 있었냐 근데? 또라인가 이거? 아무튼 찾아왔어 개새끼 저거. 100 5개 나오고 한 장 들어오니까 터지지 않나? 한 장 터지자. 이거 다음 좀, 아, 당연하다, 당연하다. 이게 낫다.
오, 전설 카드.
잠깐만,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이쪽이 터진 거다. 이게 나, 이거. 야, 저 새끼 다 쳐박았어 지금. 알레만 아니면 오케이, 죽어도 돼요.
실례합니다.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비밀 그만 가져오라고 새끼야. 없다 되게. 비밀패 다 있는 거예요. 얼방 두 개랑 지금 알렉이 안 나오고 있는 건 필요 없어.
카드가 너무 많아.
지금 되게 좋고. 지는 거.
한번 가볼까?
얍얍. 이게 뭐야 지금 뭔데 이게 뭔데 이게. 개판 봐. 패봐 이거. 이게 무슨 뭐야 이게.
실례합니다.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안 싸웠어? 그래?
한번 가볼까?
갑시다. 알렉 지금 없는 것 같아가지고 못 뽑게 만들려고요. 알렉 맞으면 지금 위험하거든요. 체력 회복할 수단이 없어가지고 알렉 맞으면 되게 위험한 것 같아가지고 알렉은 못 뽑게 만들려고 했어요 지금. 저 얼마나 어떻게든 빼니까. 여기 있어 지금 알렉.
카드가 거의 없어.
나도 없는데 씨발 잠시만요. 빨리 발사해. 남 까거든요. 잠시만요.
한번 가볼까?
나도 빠지죠. 예. 탈이 왜 있냐 저도 모르겠어요. 대체 왜 있죠? 예. 알렉 지금 없어요 지금. 여기서 보면 좀 위험한데 이번 턴 안 나오면 돼 근데. 이 새끼 봐라. 게임 개족같이 하네. 어?
카드가 없어.
운고는 티탄의 영웅이다.
한번 가볼까?
알렉 이번 턴에 못 보면 거의 이긴 것 같은데?
나는 생명과 희망을.
모았다 씨발로. 이거 져야 되나 씨.
방금 전설 카드.
아무 소용없는
새로운 태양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보고 싶었어. 눈을 뜰 수가 없어.
창조주시여.
살아있는 순간조차 힘겨우니까 이젠 버릴 수도 없어.
카드가 거의 없어요.
널 그리는
12데미지가 들어오면 져요. 다음도 2데미지니까.
나 그만 지쳐 잠들 것 같아.
오케이, 안 끝난다. 잠시만, 게임 끝났죠.
잊을 수 있을 것 같아.
고맙다 이 개새끼야.
스스로 위안도 하지만
저 얼방이에요. 예.
버리고 버려도
이겼어요. 이거 이겼어요. 아, 이거 못 줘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이거 그냥 이겼어. 가서 많이 가져올게요. 유성장 쓸까? 유성장 써도 될 것 같은데. 쉽다서
카드가 없어요.
들 수가 없어. 종료하면 끝난다. 친구야, 종료하면 끝난다. 나가자. 마. 법사 지금 부들부들거리죠? 방법 없죠? 지도 알죠? 예. 나보자. 값이 말고 다음엔. 싸가지 없이 알렉이 좀 늦게 본 게 좀 페인이에요. 정말 어쩔 수가 없어요. 알렉이 저 마지막 때 지금 쌍수하고 있어. 이 씨발 새끼야!